직장인 된 사회초년생인데요. 엄마가 제 월급을 관리하시겠대요. 그게 아니라도 일단 다달이 오십에서 백씩 달라고 하는데 어떡하죠?
음.
못 사는 집도 아니고 그동안 키워주신 거 보상받으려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제가 제 돈 모으고 싶은데 제가 불효녀인가요? 근데 안 그러면 쫓겨날 것 같아요.
쫓겨날 것 같아요.
집에서 애 갖고 웃기지만 너무 큰 고민이에요.
큰 고민이지.
엄마가 월급을 관리하는 거는 틀렸다고 봐요.
음.
근데 지금 부모님 집에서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럼 부모님 집에 사니까 만약에 본인이 독립을 했으면 그 정도 돈을 쓸 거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저는 뭐 인생 계획을 먼저 짜보신 다음에 내가 대략 몇 살에는 뭘 하고 싶고 몇 살에는 뭘 하고 싶고 이런 인생 계획을 몇, 한번 짜보세요. 그리고 나서 재무 계획을 짜보세요. 내가 대략 언제쯤 얼마가 필요하고 내가 무슨 일을 해서 얼마를 벌겠다 이런 계획이 나고 나면은 매달 돈을 얼마를 모아야 되는지 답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어머니랑 좀 얘기를 구체적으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본인이 정말 독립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월 얼마씩 드리겠다. 내가 독립하지 않고 이 집에서 사는 거에 대해서 돈 얼마씩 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나머지는 본인이 직접 관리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엄마한테 돈을 줬었어요. 사실 직장 다닐 때.
왜요?
우리 엄마가 재테크를 너무 잘해.
어,
엄마가 불려줄게 하면 불려줘요.
어.
그래서 줬었는데 서른 넘어서는 이제 제가 하고 있긴 한데.
저는 기본적으로 원칙이 가족들 간에 돈으로 얽혀 있으면 안 된다.
음. 음, 음, 음.
저는 이건 제가 정말 처절하게 경험하고 깨달은 건데요.
음.
정말 가장 좋은 거는 그냥 각자 잘 사는 게 제일 좋아요. 각자. 뭐가 이렇게 얽혀 있잖아요, 사람이. 그러면은 나중에 굉장히 복잡해지고 서운해지고 양쪽에서 서로 다른 생각을 하게 되고 오해가 생기고 원망이 생기고 관계가 깨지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돈을 내고를 하세요.
이제 외국 마인드요?
이 동네가 시가가 얼마다. 이 동네의 원룸의 시가가 얼마고 내가 쓰는 관리비가 대략 얼마 얼마 산정을 해보니까 월 얼마씩 줄 수 있다.
근데 엄마들 그거 섭섭할 수도 있다. 아우, 딸려 키워놨더니 엄마랑 이제 계산하자고 덤비네. 그래, 그럼 난 네 기저귀 값부터 해볼게. 막 이럴 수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는 약간 유하게, 약간 유하게, 어, 약간 유하게.
네. 네.
일 대일 관계는 잘 맺는데 다수가 있을 때 인간관계를 잘 못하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한창 우울해 있다가 얼마 전부터 재미도 없는 얘기에도 웃고 맘에도 없는 화제를 꺼내고 있어요. 친해지진 않아도 마음은 편해지고 있는데 그런 제 가식적인 모습에 회의감이 듭니다. 원래 대인관계가 이런 건가요?